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에 살고 있는 30대 여성입니다. 다들 살면서 산전수전 다 겪는다고 하지만 제가 경험했던 일들도 흔한 일은 아닌 것 같아요. 남편과 저는 소개로 만나 2년 정도 연애하고 결혼했습니다. 저희 친정 엄마는 어릴 때부터 사업하는 남자는 절대 만나지 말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소개도 월급쟁이만 골라서 따로 받았던 기억이 납니다. 그렇게 만나게 된 남편은 직장인이었죠. 그런데 정말 사람 팔자라는 게 피한다고 피해지는 게 아니더라고요. 결혼하고 아이도 낳고 몇 년이 지나니까 남편이 갑자기 그러는 겁니다. 이대로 살 순 없다. 사업을 해봐야겠다고요. 저는 결혼 후에도 일을 쉰 적 없는 워킹맘이었어요. 둘 다 맞벌이를 하고 있고 아이도 한 명인데 지금도 벌이가 충분하지 않냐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내 소원이 돈 많이 벌어서 당신 일 그만두게 해주는 거야 라고 하더라고요. 그냥 솔직하게 말하라고 하니까 결국에는 언제까지 남 밑에서 일해야 하냐면서 자기가 영업부에 오래 있다 보니 거래처랑 공장도 다 알고 있으니 중간에서 소개하는 사업을 해보고 싶다고 하더군요. 사실 저도 남편 회사 복지가 썩 좋지 않다는 걸 알고 있었고 남편이 이야기한 것처럼 인센티브도 없고 연말에 보너스 조금 나오는 정도라 불만이 있긴 했었어요. 남편은 같은 일이라도 사업으로 하면 돈을 훨씬 잘 모을 수 있다고, 동료들도 나가서 사업 시작한 사람들이 많다면서 자신도 해보고 싶다고 설득했어요. 주변에서도 사업할 생각이 있다면 하루라도 젊을 때 시작하는 게 좋다는 말을 듣기도 했고, 저도 고정 수입이 있으니 한번 해보라고 허락했죠. 그 후로 몇 년 동안 남편의 사업은 잘 됐어요. 처음엔 1인 회사로 시작했지만 점점 직원도 8명 정도로 늘리고 작지만 수입은 꽤 좋게 나왔습니다. 남편은 영업을 하면 할수록 돈이 된다고 생각했는지 회사 다닐 때보다 더 열심히 일했고 그 노력의 보상도 만족할 만했어요. 그런데 욕심이 과했던 건지 남편이 사업 확장을 해보겠다고 하더라고요. 이번엔 지금까지와는 다른 방식으로 해보겠다고 해서 저는 조금 걱정이 되어서 말렸죠.
괜찮겠어? 지금까지 잘해왔던 방식과는 다른데 리스크가 있지 않을까? 그러자 남편은 당신이 뭘 알아. 내가 설명해줘도 알겠어? 내가 다 할 수 있으니까 하는 거야. 시작도 전에 초치지 마. 라고 하더군요. 그 말을 듣고 저는 알아서 잘하라며 한 발 물러섰습니다. 사실 남편 말대로 저는 남편 업계에 대해 잘 알지 못해요. 남편이 아무리 설명해줘도 그쪽 업계 용어도 모르겠고 무슨 얘긴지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도 호언장담하며 큰소리치기에 믿고 맡겼어요. 지금까지도 잘 됐으니 앞으로도 잘하겠지 싶었죠. 그런데 남편의 회사가 갑자기 망해버렸어요. 웬만하면 힘들어졌다고 표현하고 싶지만 말 그대로 망했습니다. 새로운 사업을 시작했는데 그게 생각했던 것과는 달랐고 공장과 거래처들이 거래를 끊어버렸어요. 알고 보니 같이 일하던 직원이 퇴사 후 똑같은 사업을 시작했고 거래처를 빼돌려 그 직원이 수수료를 더 싸게 제공하면서 고객들을 다 데려갔더라고요. 그뿐만 아니라 들어와야 할 자금이 막혀버리니 줄줄이 막히기 시작했고 결국 감당이 안 되어 순식간에 무너져버렸죠. 결국 어렵게 마련했던 저희 집도 팔아서 사업 때문에 진 빚을 갚아야 했어요. 정말 막막했죠. 그런 와중에 시댁에 갔는데 시어머니께서 말씀하시길 사돈댁에 한번 도와달라고 해보면 안 되겠니? 너희 집도 팔았다며 살 곳은 있어야 하지 않겠어? 라고 하셨어요. 저는 어머니도 아시다시피 저희 부모님도 여윳돈이 없으셔서 제가 선뜻 말씀을 못 드려요. 라고 답했어요. 그러자 어머니는 일단 가서 말씀이라도 드려보는 게 어떻겠니? 내가 도와주고 싶지만 나도 대출을 더 이상 받을 수가 없다고 하고 못 도와줘서 미안하구나. 라고 하셨죠. 며칠 뒤 친정으로 갔어요. 하지만 막상 부모님 얼굴을 보니 돈 빌려달라는 말이 도저히 입에서 나오질 않더라고요. 남편 사업이 힘들다는 것까진 알고 계셨지만 망한 건 말씀드리지 않았거든요. 걱정하실까 봐요. 저희 친정 아버지께서 몇 년 전에 건강이 안 좋으셔서 수술하시느라 노후 자금으로 모아두셨던 돈도 다 치료비로 사용하셨거든요. 지금은 건강을 회복하셨지만 지방에서 작은아버지와 함께 건설 쪽 일을 하셔서 주말 부부로 지내고 계시고 엄마와는 한 달 벌어 한 달 사는 형편이세요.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도움을 요청할 수 있겠어요? 결국 한참 갈등하다가 아무 말도 못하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집을 비워줘야 하는 날은 다가오는데 갈 곳이 없으니 미치겠더라고요. 그때 시어머니께서 전화하셨어요. 내가 생각을 좀 해봤는데 돈으로 도와줄 수는 없고 너만 괜찮으면 같이 합가하는 건 어떻겠니? 합가요? 어머니, 그런데 저희가 들어갈 방이 있어요? 어머니도 불편하시지 않으시겠어요? 어차피 나 혼자 사는데 뭐. 집이 넓진 않아도 너희 가족 같이 살 정도는 될 거야. 친정에 돈도 못 빌리는 상황이라며. 지금으로서는 이 방법이 최선인 것 같다. 그날 밤 남편과 상의했어요. 당장 길바닥에 나앉는 것보다는 낫겠다 싶어 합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부모님께 도움을 청해도 그럴 상황이 안 되는 걸 뻔히 아는데 미안해하고 힘들어하시는 모습을 보고 싶지 않았어요. 결국 시댁에 들어가 합가하게 됐어요. 시댁은 직장까지 버스와 지하철을 갈아타며 1시간 정도 걸리는 거리였어요. 아침마다 지옥 같은 버스와 지하철을 타고 다녀야 했고요. 차를 가지고 다니면 좀 더 편하고 시간도 단축되겠지만 기름값이 아까워서 대중교통을 이용하기로 했어요. 시댁 집은 오래돼서 곳곳에 금이 가 있었지만 그래도 아주 좁은 집은 아니었어요. 어머니는 세 식구가 사는데 큰 방이 필요하다며 안방을 양보해 주셨어요. 안방에 있던 어머니 장롱과 침대를 모두 빼고 방 하나는 어머니가 주무시는 방, 다른 방은 거의 창고처럼 물건들로 가득 찼죠. 다행히 안방에 화장실이 있어서 따로 사용하기 편했어요. 저희 집 물건들이 안방에 들어가고 작은 방에도 놓고 그래도 다 들어가지 않아서 나머지 물건들은 보관이사에 맡겨두었어요. 이사 후 방 안에 앉아 한숨이 푹 나왔어요. 남편이 미안한 듯 말했죠. 여보, 미안해. 힘들게 해서. 우리 딱 1년만 버티자. 내가 어떻게든 다시 시작해서 1년 안에 우리만의 집으로 다시 이사갈 수 있도록 해볼게. 안방에 저희 집 장롱, 아이 옷장, 수납장이 들어가니 저희 세 식구가 겨우 누워 잘 공간이 나오더라고요. 화장대는 둘 곳이 없어서 버리고 왔어요. 화장실 한편에 화장품을 두고 사용했죠. 그렇게 셋이 딱 붙어서 누웠는데 눈물이 나더라고요. 집도 없는 이 지경이 되었는데 앞으로 아이는 어떻게 키워야 하나 싶어 눈앞이 깜깜했어요. 남편은 미안한지 제 눈물을 닦아주며 다시 사업을 성공하겠다고, 오늘 이날을 잊지 않겠다고 했어요. 그래서 저는 말했어요.
그냥 사업 말고 다시 취업하면 안 돼? 또 사업으로 이렇게 망하면 나 그땐 정말 제정신으로 살 자신 없어. 애도 커가고 있는데 또 사업이라니. 나 이제 너무 걱정돼. 그냥 취업하고 같이 맞벌이하면서 편하게 살자, 응? 그러자 남편은 벌떡 일어나며 말했어요. 혜선아, 나 한 달에 몇 천씩 벌었던 사람이야. 그런데 어떻게 몇백 벌고 사니? 그리고 내가 회사 왜 관뒀는데? 상사 갑질 도저히 못 견디겠어서 관둔 거잖아. 그런데 이 나이에 다시 회사 들어가라고? 이젠 나보다 경력도 짧고 어린 사람들이 상사일 텐데 내가 어떻게 견디냐? 나 절대 회사 생활 못해. 한 번만 나 믿어줘. 다시는 욕심내서 일 크게 안 벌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 이것도 다 경험이고 다음번엔 이럴 일 없을 거야. 제가 짧지만 인생을 살아보니까요. 경험이라는 건 남들도 다 같이 하는 걸 경험이라 하고요. 남들은 안 하는데 나 혼자 하는 건 경험이 아니라 뻘짓이더라고요. 남편의 뻘짓을 옆에서 참 많이도 봤죠. 그래도 남편은 절대로 회사 생활은 못하겠다며 다시 한번 믿어달라고 했어요. 저는 그럼 빨리 준비해서 시작하고 어서 어머니 집에서 분가하자고 했죠. 그렇게 시댁 생활이 시작됐어요. 어머니도 쉬고 남편도 쉬고 이 집에서 수입을 내는 사람은 저 하나였어요. 제가 가족들을 다 부양했죠. 그뿐만이 아니었어요. 어머니와 저는 생활 패턴이 많이 달랐어요. 저는 직장인이다 보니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밀키트나 간편식품을 자주 먹는데 어머니는 무조건 다 손수 해드셔야 하는 성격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주로 대형마트에서 장을 봤지만 어머니는 전통시장에서 식재료를 사와서 반찬과 요리를 하셨어요. 물론 직접 해서 먹으면 좋긴 하죠. 어머니 세대 분들은 직접 음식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그걸 저에게 강요하신다는 거였어요. 직장에서 집까지 왕복 2시간이 걸리니 아침 7시에 출근해서 집에 오면 7시 반에서 8시였어요. 처음에는 어머니께서 음식을 해주셨는데 며칠 뒤엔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 예, 며느리 밥 차려주는 시어머니가 어디 있니? 그동안 눈치껏 놔둬봤는데 내가 밥 차리는 게 아주 당연시가 됐네. 이제부터 네가 준비하거라. 저는 알겠다고 말씀드리고 그다음부터는 퇴근 후 밀키트나 반찬을 사오거나 간편식을 먹거나 너무 피곤한 날에는 배달 음식을 먹었어요. 그런데 어머님이 매일 이렇게 먹으면 돈도 안 모이고 가족들 모두 살이 쪄서 건강도 해친다면서 음식을 손수 다 만들어서 7가지 이상 차리라고 하시는데 도저히 그렇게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못하겠다고 말씀드렸죠. 그랬더니 나는 힘이 넘쳐서 맨날 그렇게 요리하고 반찬 만들어서 내놓은 줄 아니? 요즘 젊은 것들은 너무 편하게만 자라서 조금만 힘들어도 못하겠다고 엄살이야. 나 때는 애들 처없고 하루 종일 일하고 와서도 남편 시부모 밥상 다 차려주고 집안 깨끗하게 청소하고 살림만 잘했어. 엄마가 저렇게 게으른데 애가 뭘 배우겠어? 라고 하시는 겁니다. 어이가 없었어요. 물론 지금도 그렇게 부지런한 분들은 계시겠죠. 그런데 저는 그렇게 할 수 있는 체력이 못 돼요. 집에 오면 너무 힘들어서 침대에 눕고 싶고 때로는 그대로 아침까지 잠들 수도 있을 것 같이 피곤하거든요. 어머니는 당신 생각대로 안 되면 될 때까지 강요하시거나 도저히 이해를 못하겠다는 식으로 이상한 사람 취급을 하세요. 그동안 따로 살았으니 가끔씩 이런 말을 들을 때는 크게 신경 쓰지 않았지만 매일 듣다 보니 스트레스가 심했어요. 어머니와의 갈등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아침마다 출근 준비를 하려고 부엌에 들어가면 어머니께서 불만 가득한 표정으로 저를 쳐다보셨어요. 오늘도 간편식으로 때울 생각이니? 내가 이렇게 신선한 재료를 사다 놨는데 그걸로 해먹어야지 편한 것만 찾으면 되겠어? 하시는 거예요. 정말 시간이 없어서 간단하게 해결하려고 하는 건데 매번 이렇게 말씀하시니 아침부터 마음이 무거웠어요. 그리고 저는 출근길에 스트레스를 한가득 안고 집을 나서야 했죠. 어머니는 집안일에 대해서도 잔소리가 많으셨어요. 저는 주말에 몰아서 청소를 하는 스타일인데 어머니는 매일 조금씩 집안을 돌봐야 한다고 생각하셨죠. 그래서 제가 직장에서 돌아와 피곤해 보이면 오늘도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누울 생각이냐? 너도 여자고 주부인데 이렇게 집안일에 소홀하면 어떡해? 라며 나무라셨어요. 저는 정말 지쳐 있었지만 어머니의 잔소리와 눈치를 보며 청소도구를 들 수밖에 없었죠. 그러면서도 속으로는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하나 한숨만 나왔습니다. 남편도 그 상황을 알고 있었지만 딱히 해결해 줄 수 있는 방법이 없었어요. 남편도 어머니께 한두 번 말해본 적은 있었어요. 어머니, 혜선이도 일을 하고 있으니 너무 무리한 요구는 하지 말아주세요. 라고요. 그런데 어머니께서는 너도 며느리가 내 자식이나 마찬가지라며 내가 애정으로 하는 말인데 왜 그걸 무리한 요구라고 하니? 너희들 요즘 젊은 것들은 참 답답해.
라며 오히려 더 화를 내셨어요. 그러니 남편도 더 이상 어머니와 갈등을 빚고 싶지 않아서 결국엔 그냥 넘어갔죠. 저는 그런 날들이 계속될수록 점점 더 지쳐갔어요. 몸도 마음도 힘들었고 도망가고 싶은 마음뿐이었죠. 이 상황에서 벗어날 방법이 있을까 싶어 매일같이 고민했지만 당장 눈앞에 보이는 해답은 없었어요. 어머니와 함께 지내면서 쌓인 스트레스와 피로가 너무 커서 하루하루가 버티기 힘들었죠. 결국엔 제 자신을 돌볼 여력도 없어졌고 그저 하루하루를 견디는 것이 목표가 되어버렸어요. 그렇지만 저도 당당해야죠. 이 집의 가장은 저잖아요. 어머니, 저 아침 일찍 나가고 밤에 들어와서 옷도 못 갈아입고 밥 차려요. 어머니는 제가 불쌍하지도 않으세요? 어머니 아들이 사업 말아먹어서 집도 날리고 여기 들어와 이렇게 살면서 돈은 돈대로 벌고 살림은 살림대로 하는 제가 불쌍하지도 않으시냐고요. 너 지금 돈 번다고 유세냐? 꼴랑 그 월급 가지고? 그래봤자 내 집에 얹혀 사는 건 너잖아. 제가 들어온다고 했었나요? 어머님이 들어와 살라고 하셨잖아요. 그리고 저는 희진 아빠 사업하는 거 반대했었어요. 그래도 믿어주고 사업 허락했는데 남편 믿은 죄가 이건가요? 너 그렇게 다 사다 먹이고 그러니까 애도 살찌고 현석이도 살찌는 거야. 현석이 나랑 살 땐 날씬했다. 지금 너랑 살면서 10kg나 쪘잖아. 와이프가 제대로 해먹이질 않으니 살찌는 음식들만 먹어서 이렇게 된 거 아니냐. 넌 뭘 그렇게 잘했다고 시어머니한테 꼬박꼬박 말대꾸야? 그럴 거면 앞으로 장도 너가 다 보거라. 난 주방에서 손 뗄란다. 하시면서 방으로 들어가 버리시더라고요. 그렇게 시댁 냉장고도 다 제 돈으로 채우게 되었어요. 어머님도 연금으로 들어오시는 돈이 있으시고 소일거리 정도 하셔서 사는데 지장 없으신데 학가 후 제 월급으로 어머니까지 전부 다 먹여 살리고 있더라고요. 이 기막힌 상황에서도 시어머니는 반찬 투정까지 하더군요. 회사에서 늦게 오느라 도저히 칠접까진 못하겠어서 반찬 몇 가지는 제가 하고 몇 가지는 반찬 가게에서 사고 그렇게 차렸는데 또 정성이 없다느니 네 음식은 설탕을 들이부었냐며 달아서 못 먹겠다느니 국은 또 왜 이렇게 짜게 했냐느니 요리에 정성이 없으니까 이렇게 맛이 없지 않냐면서 애 키우는 엄마가 음식 솜씨가 이렇게 없어서 되겠냐며 식사 때마다 뭐라고 하더라고요. 정말 참고 참다가 어느 날 남편에게 말했어요. 우리 분가하자. 어딜 가든 여기 방보다 넓을 거 아니야. 언제까지 우리 물건 보관이사에 맡겨둘 거야? 매일 요금 붙는 것도 한 달이면 꽤 나가는 돈이라고. 월세방을 살더라도 우리 나가서 살자. 나 정말 이러다 미칠 것 같아.
남편은 한숨을 쉬며 대답했어요.
우리 엄마가 다 우리 잘 되라고 하는 말이잖아. 네가 너무 예민한 거 아니야?
저는 답답한 마음에 소리쳤어요.
당신은 나랑 연애 때부터 10년 넘게 살아왔으면서 내 성격 몰라? 내가 예민한 성격이야? 나 스트레스로 위궤양 와서 지금 약 먹고 있어. 여기 머리카락 비어있는 거 보이지? 원형 탈모도 왔고 다 스트레스 때문이래. 내가 합가하고 나서 살이 몇 킬로나 빠졌는지 알아? 아침에 회사 가면 어지러워서 핑핑 돌아.
남편은 화난 표정으로 말했어요.
그래서 뭐? 월세방 얻을 보증금은 있어? 또 이사해야 하는데 이사 비용과 복비 이런 거 몇백 있어? 지금 당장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걸 왜 이렇게 들들 볶는 거야? 어머니가 너 위해서 한 말 가지고 잔소리한다고 스트레스 받는다고 하고 너 지금 나 놀고 있고 네가 나가서 돈 번다고 우리 엄마 악재 시어머니 취급하고 있는 거야? 와, 너 변했다.
그러고는 자리를 피하더라고요. 시댁에서 사는데 남편마저 내 편이 안 되어주니 지금 나 여기서 뭐하고 있는 건가 싶더라고요. 하루 종일 고생해서 돈 벌고 와서 또 일하고 아이 돌보다가 지쳐서 잠들고 또 아침이 되면 반복. 몇 달을 이렇게 지내니 정말 쳇바퀴 돌듯 무의미하게 살게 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름 뒤 저에게도 일이 생기게 되었어요. 직장에서 갑자기 정리해고가 들어갔는데.